BNI 코리아 팟캐스트 410회 plus one 챌린지 달성으로 BNI 히어로가 되세요.
여러분은 지금 BNI 코리아 공식 팟캐스트를 듣고 계십니다. 세계적인 협업 전문가 존윤 내셔널 디렉터가 전해주는 비즈니스 네트워킹과 referral 마케팅에 관한 최신 정보와 노하우. 어떻게 하면 BNI를 통해 여러분이 사업을 키울 수 있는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공식 BNI 코리아 팟캐스트 시간입니다. 저는 아이오 스피치 커뮤니케이션 대표 윤혜경이고요. 오늘도 존윤 대표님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laughs> 왜요? 왜 이렇게 실실 웃으시는 거예요?
나,
<laughs>
이 plus one challenge 얘기하려고 하니까 그 리더십의 유명한 격언이 생각나는군요.
어떤 격언인가요?
리더는 같은 말을 1000번 하는 사람이다. <laughs>
리더는 같은 말을 1000번 하는 사람이다.
예, 나는 이거 이미 벌써 한 200번, 300번 한 것 같은데 아마 팟캐스트 들으시는 분들 중에서는 이게 무슨 얘기지 하는 사람들도 많을 거예요.
네, 그렇죠. 나는 알지만, 네. 심지어 plus one challenge도 저희가 여러 회차에 걸쳐서 다뤘어요.
네, 네.
하지만 대표님은 리더시니까 다시 한번 plus one 챌린지 달성으로 BNI 히어로가 되는 방법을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맞아요.
Plus one challenge가 뭔지부터 알려주셔야 할 것 같습니다.
심플하게 말씀드리면 90년대생 사업가 또는 and가 아닙니다.
네. 네.
또는 글로벌 비즈니스 하는 사업가 또는 중소기업 2세 사업가 또는 초기 단계 프랜차이즈 본사, 그리고 합쳐서 90G2F의 사업가분들.
또는, 네. 또는, 맞아요. G2F. 그래서 맞아요. 저희가 90G2F에 대해서 거의 시리즈로 이제 다루기도 했었는데, 그거 다인 사람이 어디 있어?
네. 네.
라는 <laughs> 얘기를 저도 들었어요.
<laughs> 맞아요.
또는이에요. 또는. and가 아니고.
또는, 네.
네.
그런 분들 중에 한 분을, 최소한 한 분을 올해 25년도에 우리 챕터의 모든 멤버들이 각자 챕터로 영입을 하자.
네. 네.
그래서 plus one.
Plus one. 각자 한 명.
그렇죠. 각자 한 명이죠. 그럼 이제 30명 챕터가 이걸 다 실행하면 60명이 되는데 거기에 들어오는 30명은 90G2F인 거죠.
60명. 네. 네, 네.
네. 그렇게 되면은 완전히 챕터가 질적으로 굉장히 다른 챕터가 됩니다.
성장을 엄청 하겠네요.
네.
그러면 아닌 사람들도 있을 수 있으니까 90G2F 아닌 사람 1명, 90G2F 1명 이렇게 해서 플러스 2를 하면 와, 우리 챕터 대박 나겠네요.
<laughs> 좋네. 그럼요. 이렇게 90G2F 아닌 사람은 뭐 데려오면 안 돼요?
<laughs> 아이, 그거 아니죠.
데려오면 됩니다.
무슨 말씀이십니까? <laughs> 네.
데려오시고, 이거를 하는 근본적인 이유는 제가 이거 맨날 보여드렸잖아요.
네.
4억.
4억.
우리 멤버 1인당 자리값 현재 1억에서 4억으로 올리자.
네.
자리값이라고 하면 또 어렵게 생각하시는 분이 있는데 현재 우리 멤버들이 평균 1억씩 BNI에서 가져가십니다.
네.
최소.
네.
이거는 계약이 성사돼서 지금 보고가 된 금액이니까 그보다 더 클 거라고 보는데, 네.
그렇죠. 감사장 금액이니까요. 네.
근데 그 감사장 금액을 1억에서 4억으로 올리자. 4배.
와.
그러면 그냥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처럼 BNI 코리아가 야, 여기 비비고 들어가면 거기는 먹을 거 많아 이렇게 생각하게 될 거 아닙니까?
<gasps> <laughs> 네.
그럼 우리 멤버분들도 행복하고, 그리고 그렇게 되는 게 우리 멤버분들의 가족들 그리고 직원들, 고객들한테도 그런 풍요로움이 전달될 거라고 봐요.
네. 네. 이런 고민도 사실 들기는 해요. 저도 이제 멤버의 한 사람으로서 그래, 90G2F 이런 분들이 들어오면 너무 성장하겠다. 근데 이제 내 주변에 이런 사람이 있는지 일단, 그리고 어디 가서 찾아야 할까?
네. 아하.
그것도 사실 고민이긴 하거든요. 있으면야 가서 한번 가보실래요를 해볼 수 있지만 없다면 어디 가서 이분들을 찾으면 좋을까 이런 고민도 사실 있기는 해요.
맞아요. 네. 네. 네, 네.
있다면 진짜 가서 찾아보고 싶거든요. 혹시 거기에 대해서 조언 혹시 주실 게 있을까요?
맞아요.
우리 존윤 대표님.
네. 제가 최근에 겪었던 사례 말씀드릴게요.
네.
6월 달에 내셔널 컨퍼런스에 keynote speaker가 고피자라고 지금
네.
푸드테크에서 제일 핫한 스타트업의 founder, CEO예요.
네, 네.
40도 안 되신 분이에요. 임재원 대표님이라고.
아, 그러세요?
네. 지금 현재 그 기업 가치 평가는 수천억이고, 그보다 훨씬 더 큰 가치 평가를 받아서 상장을 목표로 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네. 네.
저는 우리나라에서 시작해서 그분이 2016년에 그 한강에 푸드트럭에서 시작해가지고, 그래서 지금 현재는 우리나라의 GS 편의점에는 다 1000개 정도 들어가 있고요.
아, 네.
예. 그리고 해외에도 인도에도 직영점 60개, 싱가포르에도 여러 개 있고요.
우와. 아.
지금 태국에도 CP그룹이라고 태국에서 제일 큰 그룹 중에 한 군데하고 합작해서 지금 사업을 넓혀나가고 있어요.
네. 네. 와, 진짜 G이시고 F이시고 90이신가요?
90일 거예요, 아마. 예.
네, 2는 모르겠고.
네네.
네.
아, 2세는 아니죠. 자기가 창업했으니까.
그렇죠, 그렇죠.
예. 그분이 우리 멤버들한테 큰 영감을 줄 거라고 보거든요.
네.
그분을 섭외하게 된 계기가 우리 내셔널 컨퍼런스 위원회에서 지금 우리 비욘드의 주제에 맞게 우리한테 영감 줄 수 있는 사람 찾아보자 이렇게 얘기하다가 고피자를 뭐 엉겹결에 제가 좀 던져봤어요.
음. 네.
제 친구가 그거 맞는 거 고피자 임지원 대표라고 해서 고피자는 어때요?
어, 음.
그랬더니 내셔널 컨퍼런스 위원회에서 그러면은 말 꺼낸 사람이 책임지기. <laughs>
<laughs> 참 희한해요. 우리는 참 그 말 한 사람이 뭔가를 책임져야 돼.
네네.
<laughs>
그래가지고 저도 그분 몰랐거든요.
네. 아, 그냥 던지신 거예요?
네, 몰라.
음.
그 뉴스에서나 보고, 제 친구 소개, 그 얘기했던 친구는 한두 번 만났다고 하더라고요.
네네.
근데 개인적으로 아는 사이는 아니고.
음. 네.
그래서 그 얘기를 듣고, 그럼 내가 이 사람을 섭외해야 되는구나라고 아는 순간, 뭐 내 인맥을 다 찾아보니까 어찌어찌 한두 달 건너서 알게 되어서, 그래서 소개를 받아서 그분 미팅 찾아가서, 미팅 찾아가는 과정도 뭐 나중에 기회 되면 알려드릴게요.
음. 어. 네. 네. 음. 네.
쥐대리한테 도움을 받아가지고 미팅 준비를 철저하게 해서 가서 그렇게 해서 제안을 하고, 그분이 보통은 요즘은 사업에 집중하느라고 강연을 안 해요, 이제.
어. 네.
강연을 안 하는데, 왜냐하면 스타트업 대표가 강연 바람이 들면 회사가 망하거든.
어.
그래서 안 하시는데 우리 여기에는 대표님 사업에도 굉장히 도움이 되는 것이다 라고 제가 잘 설득하고 그렇게 부탁을 드려서 오시게 됐어요.
네. 네. 음. 네. 네.
그래서 그분하고도 저도 개인적으로 이제 인연이 된 거죠.
음.
그분도 이제 존 윤이 누군지 알고 BNI가 뭔지도 알고 이렇게 된 거예요.
네. 네.
근데 어떤 면에서는 사업가의 그 세계에서는 뭐 제가 그 사업 회사 규모로 봐서는 그분이 형이에요.
<laughs> 형이라고 불러야죠.
<laughs> 네, 네.
네.
근데 그렇게 보면 저한테도 networking up일 수가 있잖아요.
음.
그걸 왜 했을까요?
음.
그거 그냥 저조차고 해서는 안 했어요.
음음음.
근데 우리 멤버들을 위해서 내가 해야 되니까 해야 되겠다고 결심한 다음에 찾기 시작한 거예요.
네.
이 말을 왜 드리냐면 90G2F를 우리 챕터에 모시고 오면 우리 멤버들이 1억에서 4억 벌어서 잘 먹고 잘 살 수가 있겠구나.
음. 음.
그거 내가 기다리지 말고 내가 우리 멤버들을 키워야 되겠다. 내가 우리 챕터 사랑하니까 찾아보기 시작해야 되겠다라고 맘먹는 순간 방법이 생겨요.
음. 길이 열리는군요.
네. 참 방법은 여러 가지예요.
<clears throat> 음.
교회에 갈 수도 있고요. 동호회에 갈 수도 있고요.
음.
그 다음에 어디 봉사단체에 갈 수도 있고요. 근데 이 레이더가 항상 서 있으면 얘기 나누다 보면은 봉사단체에 갔는데 옆에 있는 아줌마하고 바쁘다가 얘기하다가 뭐 얘기하다가 아, 뭐 나 아들도 있고 어쩌고저쩌고 아드님 뭐 하세요? 우리 아들 뭐 사업하고 있는데?
뭐 몇 년생인데요? 95년생. 뭐 <laughs> 그렇게 연결되고 그러는 거예요.
<laughs> 네, 맞아요. 또 어디서 우리가 visitor분들 모시고 그러는 거 보면 어디서 어떻게 인연이 될지는 또 모르는 거니까.
네. 그래서 그분들을 이제 90G2F를 우리 챕터에 영입하시는 분들을 저희가 BNI 히어로라고 칭하고 내셔널 컨퍼런스에서도 그분들을 이제 인정하고 감사드리는 그런 코너도 있고, 그리고 25년 내내 그분들에 대해서는 특별한 배지를 제작해서 드립니다.
네. 네, 정말 히어로가 되는 거네요. 히어로 인증 배지까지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네.
우리의 성장을 위해서 +1 챌린지를 한번 나도, 그 남 일이 아니고 내가 그 사람이 될 수 있다.
네.
이런 마음으로 찾아봐야겠습니다.
네. 제가 드린 말씀이 대표님 챕터 사랑하세요? 네, 그럼요. 아끼고 사랑하죠.
네네.
그러면 그런 분들 챕터에 영입해 주세요.
네.
그분 대표님이 아니면 누가 하겠습니까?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네. <laughs> 우리 모두 히어로가 되는 그날까지 함께 해볼게요.
<laughs>
저희는 다음 주 이 시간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